어, 지금 시간이 어, 다섯 시, 다섯 시 몇 분이니? 사십오 분? 그, 어, 오늘 제가 마켓시티 가려고 <laughs> 어제 제 프레오님 집에 잤어. 자가지고 지금 깨어났어요. 아, 어, 일어났어요? 미스터 송? 아는 사람만 가고 부지런한 사람만 어, 갈 수 있다는 어, 퍼스 마켓시티. 그 옛날에는 토요일 전부 다 과일 같은 거 팔았는데 토요일 날에는 이제는 육류랑 seafood 그거 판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그 낚시에서 참치를 잡지 못했지만 어, 마켓시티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저 뭐냐 저 그거를 좀 사서 참치나 연어나 먹으려고 지금 새벽에 일어났어요. 어제 저희 술 많이 먹 술은 술 많이 먹었나? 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는데 늦게 잤죠. 어제 거의 한 시 넘어서 잤는데 거의 한 네 시간 반 그 정도 하고 네 시간 반 정도 잤나? 일어나가지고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진짜. 어제 엄청 늦게 잤는데도 지금 바로 일어나, 일어나가지고 마켓시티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연예인의 삶 아니?
이것이 연예인의 삶이 아니라 구독자의 노예 아닙니까? 이게 그 저 몸은 좀 괜찮으 몸은 좀 괜찮으십니까?
흐트러짐이 없죠?
이 구독자의 노예 같은 이런 거. <laughs>
지금이 아, 새벽 다섯 시 오십 분.
음.
예.
마켓시티가 여섯 시부터 문 열거든요. 토요일 날에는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가면은 신선한 육류와 그 다음에 seafood를 즐길 수가 있는데, 아, 솔직히 말하면 지금 가는 거에 절반 이상은 우리 미스터 송이 결정이었죠. 어제 저희가 늦게까지 뭐 술을 뭐 술은 별로 많이 먹진 않았지만 늦게까지 있다가 어, 지금 프레오님이 대노하셨어 아침에. 야, 여섯 시까지인데 왜 지금 끼워, 깨워.
내가, 내가 언제 대노를 했, 내가 언제 대노를 했다고.
대, 대, 대노했잖아요. 미스터 송 대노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아, 야, 너 이러기야? <laughs> 어쨌든 오늘 저희가 어, 낚시터에서 못 잡은 물고기를 어, 한번 마켓시티에서 한번 잡아, 잡아서 어, 한번 회를 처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회 칠 줄 아세요?
모든 건 유튜브에서 배워야지. 어?
아, 아니면 거기에 이제 그 횟감으로 이렇게 나온 게 있으니까 그거 사갖고 먹어도 돼.
아, 그래?
예.
일단 가서 한번 보고.
아, 참고로 저기 그 입장료가 한 차당 삼 불이고, 그 다음에 일요일 날 가면은 일 인당 이 불이에요.
아, 또 오늘 토요일이라서 한 차당 삼 불이겠네, 우리는.
예, 그래서 토요일이랑 일요일을 못 여는데, 아, 예전에는 제가 옛날에 갔을 때는 토요일, 일요일 똑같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틀려. 토요일 날에는 다행스럽게도 육류랑 해산물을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일요일 날에는 야채, 과일, 그리고 또 호주 오면은 많이 보는 거 있죠.
응. 아, 그래.
선데이 마켓. 그 일반인들이 와가지고 그 자상 그 뭐지 그거 자판 같은 거 펴가지고 하는 거, 그것도 재밌어.
자판 같은 거. 어.
예, 그거 다음에 우리 선데이 마켓 한번 가, 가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아, 한 바퀴 돌았어요. 제 길을, 길을 못 찾아가지고.
백오십 미터 후 회로에서 네 번째 출구입니다.
근데 와본 거 구라지.
야, 와반 옛날에 이게 없었어, 이런 거에.
맨날, 맨날 없었대.
옛날에 졸로 들어갔었거든. 물어보세요. 근데 진짜 와봤다니까. 약간 검문소 느낌 나죠?
음.
어, 검문소 좀 나고. 저쪽에서 아마 돈을 어, 삼불 주는 거, 삼불 파, 어, 맞지, 맞지.
모닝.
모닝. 아유, 좀 아직 그 어두워, 어두워가지고 그거예요, 좀. 아, 토요일 날 저희가 늦잠 자야 되는데 이 이런 적은 처음이지, 그죠?
어.
새벽에 깨어나가지고.
음.
예.
일하는 날도 아닌데.
예. 아, 상관없어. 어차피 이거 입장할 때 그거 한 거기 때문에 저희 어, 참치회를 먹겠다는 일념으로 <laughs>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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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와가지고 하고 있는데,
카드 결제 되겠죠?
어, 카드 결제 다 돼. 음, 다음에는 야채 과일 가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랍스타고 뭐고 많이 팔 거예요. 아, 벌써부터 여기 이제 어, 이게 있죠.
집 들어가는 거야?
예. 네. 들어가자. 지금 여기 이제 밖에 핫도그 팔아요. 옛날에는 없었는데. 어. 어따 막 사람들 사람들 움직이는 거.
여기 이제 요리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데, 어우, 정말 신기하죠? 오늘 저희는 어, 참치를 사러 왔는데 약간 음, 자갈치 시장 느낌도 나고.
오, snapper, snapper.
오, 오, 이, 이, 이게 좀 맛있는 고기거든요, snapper가. 오, 이게 Aussie salmon이네요, Aussie salmon.
인기 없지?
음, 이거 저희가 잡지는 못했는데 여기서 보게 되네요, 또. 오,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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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옛날 잡았던 거, 잡았던 거.
음, 네, 커, 크다 얘는.
응, 얘 크네.
오,
Tuna, 키로당 구 불. 이거죠? 지금 저희가 <laughs> 이거, 이거 지금 하러 왔는데, 이거 크게, 큰 거 사기로는 다 그렇거든. 저,
이걸 얼은 게 아니야.
이거 산 거예요?
아니, 산 건 아닌데 얼은 게 아니야.
저기, 저기, 저기 있어요. 저 팔아, 저기. 손질된 거. 오.
새로 먹을 수 있나 이거를?
이거 portioning 된 거는 그거 해, 해 먹어야 돼. 구워 먹고 해야 돼. 어마어마하네? 이거 tuna head. 오이씨, 뭐야, tuna head. 이거 좀 비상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조금 거시기하겠죠? 생선 대가리만 해서 또 팔거든요.
짠, 갖고 왔어.
예. 예.
갖고 왔어.
예, 좀 인텔리하죠, 오늘. 뭐, 안경 끼고 있어가지고.
자, 우리 뭘 사야 돼?
참치.
저거를?
어,
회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해 먹, 먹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뭐 또 속았어 우리?
일단, 아니, 아니요. 가봅시다, 저로. 저쪽에도 있고 하니까.
오징어.
오. 이거 대왕 오징어, 대왕 오징어.
아, 갑오징어야. 대왕 갑오징어.
저희 이런 거 한번 잡아야 되지 않나, 진짜? 맨날 조그만한 거 잡고, 그거. 아, 이거, 이거, 이걸 샀었거든요, 예, 옛날에.
이거를?
예, 이걸 사가지고 이제 그, 먹었어. 이게 지금 salmon이 키로당 십팔 불이거든. 형.
어, 존나 미끄러워.
어, 대가리 뜯어질 것 같아.
예?
들면 대가리가 뜯어질 것 같아. 어떻게 들어가냐?
미끄러워서
야,
겁나 낚, 낚시에서 잡은 것처럼 그리 들고 있네요. <laughs>
한 칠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칠 킬로그램?
음.
어, 이것이 전부 다 사긴 좀 그런데.
아, 너무 많은데? 괜찮아.
예? 이거는 이제 회로 먹으면은 좀 이거 좀 비릴 것 같거든.
그치.
저것밖에 없나? 저걸 저 지금 형이 이미 지금 살모 누가 하나 사갔어. 살모 하나밖에 없어 형님.
저걸 어떻게 뜨냐고. 야, 그리고 저거 못해도 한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I'm looking, looking for uh, fresh salmon for sashimi.
Fresh salmon.
Yeah, fresh salmon. Uh, fresh tuna.
춘아.
There's a cutlets.
Is that okay to for sashimi?
Yeah, that one is fresh. And there's a whole tuna there.
어.
Okay, the chop one. You mean?
차번?
And there's a whole tuna.
어, okay.
어. 아, 그 저거를 회, 회로 먹어도 된다고 하네. 어?
오늘 네가 물어봐. 난 안 물어볼래.
아니 만약에 사가지고 만약에 사시미용이 아니다 그러면 사, 사실 거예요?
할 필요가 없지. 사십 명이 아니네.
일단
지금 인군이 지금 하나를 지금 찝으려고 하고 있죠?
예, tuna. 예.
생선 건드렸다가 안, 안 사면 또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됐어요.
일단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We looking for tuna for sushi.
Yeah.
Is it okay for sushi?
Yeah, for sashimi, yes.
예, 된다.
Yeah, this is uh, fresh.
Fresh. 아, 오케이, thank you. 이거 이게 이게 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된다고 하니까는 요거 하나면 되겠죠.
음, 하나면 되지.
예, 요거 바로 해서
어우, 너무 가까이 나와.
그 제가 찍을게요. 어, 계산합시다. 저희가 맨날 그 사시미나 스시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이미 그 이제 조리된 상태에 있죠, 그죠?
음.
이미 그 잘린 상태에서 먹어가지고 어 <laughs> 조금 이게 약간 이렇게 이거를 사심을 해도 먹어도 되나 <laughs> 그 생각이 좀 들죠.
과연 사십일 불을 버리느냐 아니면은 나이스 초이스였냐.
예. 이거 저희가 이제 사시미 뜨기 전에 분명히 이거 잡내 제거하는 방법이 있을 거야.
잡네?
아니 그러니까 그 비린내라든지 그런 거, 피 빼는 거라든지. 아닌가?
피 빼? 왜 피를 왜 빼?
피 안 빼나?
그냥 살이 이런 색이잖아.
아, 그래요? 일단 그 우리 송고는 불신의 눈빛으로 지금 이걸 샀거든. 우리가 맨날 그 횟집에 가서 먹, 먹던 그런 게 아니야 지금.
자, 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예.
딱 보기에는 딱 스테이크용 같은데
근데 저희가 이게 또 사시미 뭐 이게 저 전문점 가면 다 이게 팔 거야. 이런 식으로 갖고 와가지고 다 썰어 썰어갖고 팔 거야.
확실합니까?
그러면 사시미용 형 우리
통으로 그냥 딱 해갖고 해체쇼.
아까 있었는데 안 샀는데 너무 커가지고.
아, 그거 너무 컸잖아.
<laughs> 예. 저희
무슨 마을 잔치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사?
아유, 이 정도, 그, 우리 유튜브 하는데 그 정도 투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형님?
아니, 마을 잔치가 어, 뭐 구독자 이벤트?
<laughs> 뭐, 이거, 이거 좀 열어주세요. 아, 구독자 이벤트 하면 되겠다.
백 분 오세요 뭐 이런 거?
에너자지들. 예. 어, 일단 오늘 마켓시티 온 거, 어, 모르겠어요. 이게 영상이 얼마, 어떻게 뽑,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
어, 나도 좀 의심스럽긴 한데 이 지금 참치가
예.
그 일단 집에 가서
예, 유튜브 보면서 저희가, 어,
어 한번 이제 부위별로 이제 조각을 내보고 한번 봅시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